안녕하세요. 조세통람사 연말정산 세무상담위원 한성욱입니다. 주택임차자금 차입금의 원리금 상환 공제요건 중 가장 중요한 요건이죠. 입주일과 주민등록등본의 전입일 중 빠날부터 전후 3개월 이내에 차입한 자금일 것 이라는 요건에서 알 수 있듯이 그 차입한 주택에서 계속하여 실제 거주를 해야지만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에 대해서 소득공제가 가능한 것입니다. 다만 임차차입금의 원리금 상환액에 대한 소득공제를 받고 있던 사람이 다른 주택으로 이주하는 경우에는 이주하기 전 주택의 입주일과 주민등록등본의 전입일 중 빠날부터 전후 3개월 이내에 차입한 자금을 포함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종전주택인 A주택에 대한 주택임차자금 차입금의 원리금을 일시 상환하고 다른 주택으로 이사하는 경우 연도말 기준 무주택 세대 요건을 갖췄다고 하면 종전주택이죠. A주택에 실제 거주하지 않은 경우에도 A주택에 대해서 원리금 상환들에 대해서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관련 서류는 주택자금 상환증명서, 그리고 이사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주민등록 초본이죠. 초본하고 종전주택에 대한 임대차 계약증서 사본 등이 있으면 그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